구하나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손에 쥔 서류를 바라보았다. 복수를 위해 준비한 증거들이 점점 쌓여가고 있었지만 윤세영과 회장의 반격 또한 예상보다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다. 그녀의 손이 서류를 움켜쥘 때 전화벨이 울렸다. 하나 씨, 큰일 났습니다. 구지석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무슨 일인데요? 회장이 경찰까지 움직였습니다. 지금 은총이 유괴 혐의로 당신을 체포하려고 합니다. 구하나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럴 리가 없어요. 내가 은총이를 데려간 건 보호하기 위해서였어요. 법적으로도 정당한 이유가 있어요. 회장이 증거를 조작했어요. 마치 당신이 은총이를 강제로 납치한 것처럼 만들었어요. 경찰이 체포영장을 가지고 당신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구하나는 이를 악물었다. 이건 분명 회장의 역공이었다. 은총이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움직이자 오히려 그녀를 범죄자로 몰아가려는 계략이 분명했다. 시간이 없어. 빨리 움직여야 해. 구하나는 곧장 윤세영과의 만남을 떠올렸다. 그녀가 자신을 배신하고 회장과 손을 잡았을 가능성도 있었다. 하지만 윤세영 역시 회장의 꼭두각시가 되는 걸 원하지 않았다. 지금 그녀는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 유산의 위기에 처해 있었다. 이걸 이용할 수도 있어. 구하나는 단숨에 결정을 내렸다. 경찰이 오기 전에 윤세영을 만나야 했다. 그녀는 핸드폰을 꺼내 윤세영에게 전화를 걸었다. 우리 만나야겠어. 나나 지금 그런 거 신경 쓸 겨를 없어. 몸도 안 좋고 애도. 그러니까 만나야 해. 너한테도 기회가 될 거야. 이대로 가면 넌 회장의 꼭두각시로 살게 될 거야. 윤세영은 한동안 침묵했다. 그리고 마침내 답했다. 알겠어. 하지만 딱 한 번이야. 구하나는 서둘러 윤세영과의 약속 장소로 향했다. 하지만 그녀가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경찰이 그녀의 위치를 파악한 듯 했다. 구하나 씨, 당신을 아동 유괴 혐의로 체포합니다. 경찰이 그녀 앞을 막아섰다. 주변에서 붉은 불빛이 번쩍였고 경찰들이 그녀를 둘러쌌다. 그녀는 눈을 감았다. 이대로 끝낼 순 없어. 그녀는 다시 눈을 떴다. 저한테 변호사를 부를 권리가 있죠? 물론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경찰서로 가셔야 합니다. 구하나는 경찰차에 태워졌다. 차창 너머로 번지는 네온사인이 그녀의 차가운 눈동자 속에 비쳤다. 회장 이 싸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 넓은 사무실 안 회장은 여유롭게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비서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속삭였다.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구하나 씨는 지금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회장은 미소를 지으며 찻잔을 내려놓았다. 그래, 결국 이렇게 됐군. 언론에도 슬슬 흘릴까요? 아니, 아직은 기다려. 구하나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이제 그녀는 수세에 몰렸어. 조금만 더 조이면 스스로 무너질 거다. 비서는 고개를 끄덕였다. 은총군은 어떻게 할까요? 은총이는 우리 집으로 데려와. 이제 내 손에서 키울 거야. 더 이상 구하나 따위가 끼어들 틈은 없어. 회장은 다시 차를 한 모금 마셨다. 이제 본격적으로 구하나를 끝장낼 때가 왔다. 한편 구지석은 다급하게 움직였다. 그는 변호사와 통화하며 상황을 정리하고 있었다. 회장이 조작한 증거를 밝혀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움직이지 않으면 구하나는 감옥에서 나오지 못할 겁니다. 변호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쉽지 않습니다. 이미 경찰과 언론이 움직이고 있어요. 이번 사건을 확실하게 뒤집을 방법이 필요합니다. 구지석은 핸드폰을 꽉 쥐며 이를 악물었다. 방법이 없진 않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회장의 범죄 자료, 지금 터트려야겠어요. 하지만 아직 완벽한 증거가 없습니다. 너무 일찍 움직이면 역공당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일단 여론부터 움직여야 해요. 구지석은 차를 몰며 핸드폰을 켰다. 이제 게임을 끝낼 때가 왔다. 나는 칠십일 화를 이렇게 예상해보았다. 구하나는 회장의 덫에 걸려 체포되지만 그녀는 이를 예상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경찰에 체포되었지만 이 과정에서 윤세영과의 만남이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다. 회장은 그녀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 언론을 이용하려 하지만 구지석 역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이제 구하나가 체포된 후 법적 공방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며 그녀가 가지고 있는 회장의 범죄 증거가 빛을 발할 것인지가 관건이다. 과연 구하나는 이 위기에서 반격할 수 있을까? 아니면 회장의 계획대로 그녀는 완전히 무너지고 말 것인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